할렐루야. 하나님, 부족한 종은 십자가 뒤에 감춰주시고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오래전부터 날 누른 내 안에 깊은 절망, 아무 희망도 어떤 기대도 내겐 없는데 사람들의 외면과 날 거절하는 눈빛, 아픈 상처로 짙은 어둠으로 깊이 빠져만 가는데 어디선가 내게 들리는 하나님 아들 주님 이야기, 그분이라면 그의 옷자락이라도 내 마지막 소망이니 주님을 만났네. 옷자락에서 전해지는 사랑, 내게 임한 주님의 능력, 날 누르는 아픔의 근원을 고치셨네. 날 바라보시네.
나의 연약함 주님은 아시네. 깊은 절망에서 날 자유케 하신 사랑 나 찬양해. 어디선가 내게 들리는 하나님 아들 주님 이야기, 그분이라면 그의 옷자락이라도 내 마지막 소망이니 주님을 만났네. 옷자락에서 전해지는 사랑, 내게 임한 주님의 능력, 날 누르는 아픔의 근원을 고치셨네. 날 바라보시네. 나의 연약함 주님은 아시네. 깊은 절망에서 날 자유케 하신 사랑 나 찬양해. 깊은 절망에서 날 자유케 하신 사랑 나 찬양해.
십자가의 길, 내 주님이 가신 길, 아무도 원치 않는 길을 내 주님이 걸으셨네. 고통의 십자가를 조용히 지고 가신 주님은 순종하셨네. 그의 몸을 버리셨네. 걸음 걸음마다 흘리신 사랑은 우리를 구원하시려 감당한 고통이라. 주님, 내 주님, 갈보리 그 고난을 홀로 지고 걸어가셨네. 주님, 내 주님, 걸어가신 그 길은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십자가 사랑 그 흘리신 보혈 영원히 사랑하리. 주님, 내 주님, 갈보리 그 고난을 홀로 지고 걸어가셨네. 주님, 내 주님, 십자가 지시고 그 고통을 당하셨네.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넌 후 무한 영광일세 십자가
네, 귀한 말씀과 찬양 해주신 우리 정재학 목사님, 우리 박말숙 소프라노 권사님께, 우리 또 하나님께 다시 한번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두 분의 개인적인 사정을 알거든요. 네, 두 분의 삶이 저도 마찬가지고 다 피투성입니다. 교회를 지킨다는 게 쉬운 일 아닌 것 같아요. 피투성이가 되지 않고 교회를 지킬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사탄이 공격을 하니까 그냥 뭐 편안하게 뭐 지킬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20년을 정재학 목사님과 같이 목회를 해오면서 상처만 계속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그렇고 정재학 목사님도 그렇고 뭐 우리 주변에 이미 교회를 접고 쿠팡으로 간 우리 선배님, 형님들, 동기들도 많고 여러분은 또 안 그러시겠습니까? 여러분이 교회를 섬기고 새벽 예배를 나오시고 헌금을 하시고 교회 청소를 하시고 식사 준비를 하시고 또 맘상하는 일이 없겠습니까? 예. 있죠. 죽을 것 같이 힘들죠. 그러다 진짜 어느 날 죽겠죠. 피투성이가 돼서. 그리고 우리는 정재학 목사님 설교하신 대로 진짜 예배를 드리겠죠. 하늘나라에서. 이 땅에서 드리는 모형적인 예배가 아니라 진짜 예배. 내 눈앞에 예수님이 보이고 하나님이 보여요. 옆에 모세가 있고 아브라함이 있고 다윗이 있고 손에 손을 맞잡고 우리는 예배를 드립니다. 온몸은 다 피투성이가 된 다윗, 아브라함, 그리고 우리들이 두 손을 맞잡고 피투성이가 되셔서 손에 못자국과 옆구리에 창자국이 있으신 그 예수님과 함께 예배를 드리겠죠. 그리고 우리는 그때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그 찬양을 부르며 우리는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아왔음이 너무나 복된 삶이었음을 고백하게 되겠죠. 만만한 길은 아닙니다. 쉬운 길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이 여러분을 예수님의 몸된 교회로 부르시고 내 아들을 죽여 세운 이 생명의 샘터를 잘 지켜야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이 생명의 샘물을 마실 것이다. 너희가 파수꾼이 되어 사탄 마귀가 이 생수의 강에 독을 뿌리지 못하도록 너희가 지켜다오. 주님, 내가 주님의 교회의 성도로 부름을 받았으니 내 평생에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게 도와주시고 마음과 정성과 힘과 뜻을 다해 우리의 이 교회를 잘 지켜서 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이 교회를 물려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의 근원 되시고 교회가 이 땅의 소망임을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교회로부터 네 줄기의 강물이 흘러가 모든 이들이 살아나고 보석이 된다는 그 귀한 일을 지키고 경작하라고 맡겨주셨사오니 주여 아버지, 내 마지막 호흡 다하는 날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교회와 함께 성도들과 함께 손을 잡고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때로는 피가 흐르지만, 때로는 모진 바람이 불지만 수천 년을 버티고 한자리에 서 있는 그 일송정같이 주님, 내가 교회를 지키는 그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돈을 버는 것도 귀한 일이죠. 명예를 쌓는 것도 귀한 일입니다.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도 참 귀한 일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은 그 사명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특별히 부르셔서 맡겨주신 사명은 내 아들이 피 흘려 세운, 내 아들이 생명을 버려 세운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곳, 구원받을 수 있는 곳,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곳, 하나님의 나라와 연결될 수 있는 곳, 이 땅의 시공간 안에 있는 곳이 아니라 내가 친히 임재하여 있는 이곳 교회를 지키고 경작하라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비바람이 불 때 그 자리에 서 있게 하시고 찬바람이 불 때도 그 자리에 서 있게 하시고 남들이 다 교회를 버리고 도망가는 그 순간에도 나는 교회를 지키게 하시고 교회가 무너지면, 교회가 부패하면, 교회가 멸망하면 모든 이들이 다 죽는다는 것을 기억하고 주님, 내 교회를 사랑하게 하소서. 내 교회를 지키게 하소서. 이 피투성이 된 나의 삶, 하늘나라에 가면 영광스럽게 주님과 함께 빛날 것입니다. 때로는 내 모든 것을 다 드리고, 때로는 건강을 잃고, 때로는 마음이 상하고, 때로는 너무 외롭고, 때로는 도망가고 싶은 순간이 있지만은 나는 주님이 나를 버리지 않으셨기에 나도 주님을 버릴 수 없고 내가 어디로 가든 주님을 피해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주님, 주님이 이 세상 가장 악한 나를 부르셔서 주님의 몸된 교회 파수꾼으로 세워주셨사오니 마지막 호흡 내뱉고 죽는 그날까지 교회 안에서 살다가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고 죽게 하소서. 그래서 마지막 눈을 감는 날 그 영원한 성전에 들어가 마음껏 예배하고 찬양하며 주님과 사랑하는 성도들과 영원한 사랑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지키다 피투성이가 된 우리 정재학 목사님과 사모님 그 가정을 축복해 주시고, 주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다 피투성이가 된 우리 박말숙 권사님과 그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셔서 마지막까지 주님을 찬양하고 마지막까지 주님께 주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함께 손붙잡고, 정말 함께 손붙잡고 한 걸음 한 걸음 넘어지거나 쓰러지지 않게 세 겹줄 내어서 주님이 다시 오시든 내가 죽든 간에 이 영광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 십자가가 무한 영광이라는 것을, 십자가만이 무한 영광이라는 것을 내 깊이 찬양하며 예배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함께 이 사순절을 보내는 우리 본향의 모든 성도들과 후손들 축복해 주시고, 우리가 귀한 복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주께서 나를 특별히 부르셨사오니 주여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버리시고 교회를 세우신 그 은혜의 터전을 세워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쏟아부으셔서 하나님의 넓이와 깊이와 높이를 알게 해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오늘 십자가에서 함께 죽고 십자가에서 함께 부활하여 십자가 무한 영광에 참여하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 가운데, 교회의 성도들 가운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축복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